Zombie Apocalypse.
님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baby walking simulator. 예, 이게 Baby Walking Simulator라는 게임입니다. 이거를 스페이스바로 얼마나 많이 걸어가느냐, 약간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잠깐만. 어어. 뭐지 이거? 다시, 너무 신났는데? 그냥 이렇게 스페이스를 연타하면 되는 건가? 많이 간다, 많이 간다, 많이 간다. 아! Baby Walking Simulator. 다시 go. 아우! 오. 아! 아! 어. 뭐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아마 스페이스바 막 누르고 있긴 한데. 엉덩이 흔들지 마, 엉덩이 흔들지 마. 똑바로, 똑바로, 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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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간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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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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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원래 아기가 엄청 뼈가 유연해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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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구, 자, 아, 후, 아, 으, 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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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할 수 있어. 우이, 찌, 따! 멀리 왔는데 이거. 뭐야? 뭐야, 한 번 더 찬스? Let's go! 아이, 으, 예이스! 아우!
아, 하는 방법 알았다. 하는 방법 알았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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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야하. 가자, 가자. 하는 방법 알았다. 하는 방법 알았다. 간다, 간다, 간다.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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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간다. 힘을 내. 있자. 이게. 아, 엉덩이 흔들지 말라고. 아. 오. 정신 바짝 차리고. 정신 바짝. 못 차리네, 이 친구. 아, 얘가 다리에 힘이 없어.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가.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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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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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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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자, 준비됐지? 자, 간다. 간다. 집으로 간다. 와, 진짜 내가 이 애가 됐다고 생각하고 간다. 자, 간다. 포기했다. 난 어릴 때 다리에 힘이 없었나봐. 한 2개월만 있다가 다시 와야겠는데? 아직은 좀 힘들고, 한 2개월 더 성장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타이밍 딱 잡고. 발바닥이 너무 말랑말랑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흥이 너무 많아. 흥, 흥, 흥. 아. 흥을 주체할 수가 없다. 이 아이의 흥을 내가 감당하지를 못하겠어. <laughs> 계속 하다 보면 청소년으로 성장한다고? 성장할 때 기다려야 돼. 아, 이렇게 너무 흔들면 자빠진다고. 오케이, 다행히. 으이씨.
얘가 엉덩이를 흔들기 전에 사전에 방지해야겠어. 너의 흥을 내가 막아버리겠다. 자, 아, 신났어요. 그만. 아, 얘가 1m에서 많이 흥을 느끼네. <laughs> 1m에서 흥을 많이 느끼네. 앞에서 막 초코파이 같은 걸로 초코파이 같은 걸로 막 흔들어 줬긴 돼. 그래야지 애가 뛰어가지. 걸어서는 못 가, 이거. 에라이 씨. 나중에 이 아이의 뒷모습이 꿈에 나타날 것 같아. 아, 그러지 마. 아씨. 아이, 뭐 어떻게 이 조작감이 뭐야 이거. Baby walking simulator. 붙었어, 붙었어. 깼어, 깼어. 뒤로 깼어. 나왔다. 10m 간다, 10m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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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깨, 다. 라스트 찬스가 있겠지? 그렇지. 자, 진짜 마지막 찬스다. 온 것만큼만 더 가자. 조금만 힘내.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아, 어이씨. 아니, 이거 하는 방법이 뭔데, 이게. 잘 갈 수 있는 방법을 그것만 알면 되겠는데. 야, 진짜 어려워, 이건. 진짜 출발도 못한다, 이거. 야, 내가 이 나이 때, 이거보다 더 잘 걷겠다, 씨. 아, 좋아요. 아! 좋았어, 이거. 좋았어. 복근 힘, 기립근 힘, 좋아. 그런 거 버텨내는 거야.
그런 거 버텨내는 거야. 아, 오, 오, 그렇지. 오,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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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아, 우, 우, 아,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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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다. 후, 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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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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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오, 이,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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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공 좀 치워 주세요. 길이 끄는다. 오, 예. 아, 예. 몸에 근육 좀 붙었니? 깨지! 좀 더 가, 더 가, 더 가, 씨. 내친 김에, 좋아, 좋아. 내친 김에 5000m 가는 거야. 1등 세우는 거야, 이거. 아우, 뒤로 자빠지네. 아, 13km. 아, 13km? <laughs> 13m 왔다. 여기까지.